깨비농장 남부총판에서는 농가 여러분들의 성공을 위해서 오늘은 블루베리를 재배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재배, 성공적인 농가 경영을 위한 컨설팅 해드리고 조언해 드릴 수 있는 남부총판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깨비농장 남부총판에서는 농가 여러분들의 성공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농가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같이 하고 블루베리의 기술 발전과 전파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농가 여러분과 함께 하여 실패하지 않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재배 노하우 전수 및 최적 관리 시스템을 통해 성공하는 농가로 거듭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깨비농장 남부총판과 함께 한다면 여러분의 블루베리 재배에 있어 성공을 보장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농가마다 약간씩 환경이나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들은 농가에 맞는 조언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항상 컨설팅을 하게 되면 농가의 이야기를 많이 듣고 농가의 상황을 잘 파악한 다음에 농가에 맞는 처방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도 제가 소개시켜 드렸듯이 어, 남부지역에서 지금 가장 핫하게 나가고 있는 조지아던이라는 품종입니다. 제주도에서도 어, 조지아던이 어, 워낙 조기 수확으로 인기가 있기 때문에 얼마 전에 다녀온 어, 농가에서도 조지아던을 거의 한 오십 퍼센트가량 식재하는 걸로 이렇게 컨설팅이 들어가서 지금 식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면 그분들도 굉장히 높은 소득으로 진행을 하게 되고, 그러면 제주도에서도 굉장히 높은 기대를 가질 것 같습니다.
깨비농장 육묘장에서 지금 정성스럽게 키운 묘목이 입고되고 있습니다. 제 시즌이다 보니까 출고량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판매가 많이 되는 편입니다. 좋은 묘목의 기준이라고 하면 어, 일단 뿌리 상태라고 보, 보고요. 지금 뿌리 발육이 상당히 좋은 상태, 어, 잔뿌리로 다 이루어지고요. 위에 줄기나 잎사귀가 상당히 건강한 상태, 병이나 균이 없는 상태로 이루어진 이런 상태의 묘목이 상당히 좋고, 이에서 삼 년 정도 된, 어, 그런 상태의 묘목을 정식을 하셔야, 어, 고사율도 아주 낮습니다. 남쪽이다 보니까 남부 하이브시 품종이 인기가 아주 높고요. 어, 입고되고 있는 수지블루가 압도적으로 판매량이 높습니다. 어, 상당히 빨리 수확이 이루어지고 있는 조지아돈도 인기가 좋고, 저희 자체 개발 품종인 가장 큰 열매를 자랑하는 메가블루도 상당히 인기가 좋은 편입니다.
묘목장 삼 구역에다가 이제 묘목을 놨는데, 어, 묘목 들어온 것들이 이제 물을 줘야 될 타이밍이다 보니까 지금 좀 전에 이제 관수를 시작을 했고, 지금 삼 구역의 관수를 지금 오 분째 들어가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농장이나 묘목장 운영하기 위한 스마트팜 시스템입니다. 이제 직접 개발을 해가지고 지금 운영 중이고, 펌프라든지 스프링클러, 성목의 건주 이런 모든 것들을 스마트팜을 이용해서 핸드폰으로 원격으로 다 제어하고 있습니다. 묘목에 관주를 할 때도 확인을 하고 주기 때문에 훨씬 더 나은 품질의 묘목 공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년 가을에 식재를 하는데요. 그 작업을 한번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남은 기간 중에 나무 심을 수 있는 가장 빠른 날을 골라서 심은 거죠. 이렇게 매년 나무를 심다 보니까 줄별로, 어, 품종과 연생이 전부 달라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은 최소 일 년 차부터 많게는 팔 년 차, 구 년 차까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죠. 많은 농가에서 사용하시고 또 저희도 깨비상토의 원료로 사용되는 피트모스의 컨테이너 하역 작업을 할 겁니다. 항상 피트모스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고요. 평일에 오시면 언제든 피트모스뿐만 아니라 블루베리 재배에 관련된 블루마스터 시리즈라든지 기타 농자재들을 항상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직접 못 오신다면 이제 전화 주문도 가능하고, 전화 주문하실 때 그동안 재배하실 때 여러 가지 궁금증마저, 어, 재배 상담으로 해소를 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요즘 블루베리가 가장 이제 핫하게 떠오르는 작물이고 고소득 작물 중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는 작물로 안정적인 가격 유지를 하고 있으면서 예측하고 지속 가능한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깨비농장 남부총판은 항상 여러 농가의 성공을 위해 함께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하셨고 컨설팅도 같이 받고 어, 같이 해주시고 있으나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잘 많으신 것 같아요. 깨비농장 남부총판은 문은 열려있기 때문에 언제나 블루베리에 관련된 궁금한 사항, 어려운 점 있으면 가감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블루베리의 성공적인 재배 관리를 위해 연구하고 노력하는 깨비농장 남부총판입니다.